예, 안녕하세요. 한창훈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 팔월 삼십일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새벽에 비트코인이 좀 빠졌었더라고요. 빠졌었고 현재는 다시 올라온 상황인데 한번 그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코인 보시면 지금 며칠째 여기 이제 두들겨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, 그때 지난번 칠월 상승에 돌파했다가 다시 떨어지고 저점은 높인 상태에서 반등이 나와서 지금 이 수렴하고 있는 하락 추세 이거를 지금 돌파해 놓은 상황입니다. 돌파해 놓은 상황에서 지금 자세히 보시면 상황에서 지금 이제 오십일 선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백이십일 선 밑에서 지금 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요 위, 요 움직임이 사실 이때 움직임하고 뭐 크게 전 다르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보고 있고, 그래서 이제 조만간에, 조만간에 백이십일 선을 뚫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. 이 검정색 시선이 백이십, 백이십일 선인데 백이십일 선을 뚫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, 하겠습니다. 네 시간 봉을 보면요. 어, 채널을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. 보시면 이제 이 채널에서 이렇게 비트코인이 움직이고 있는데요. 움직이고 있고, 지금 그러니까 어제 새벽에, 새벽에 이렇게 이 하락 추세선에서 그리고 지금 이 채널의 거의 하단부 근처까지 빠진 상태에서 강하게 이제 반등이 나왔습니다. 강하게 반등이 나왔고, 어, 지금 이 자리가 이제 제가 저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칠천백오십 달러 선, 여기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했던 자리. 이제 일단은 여기를 이제 먼저 넘어가 주는 게 우선 필요해 보입니다. 필요해 보이고, 어, 일단 비트코인은 뭐 이 채널 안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에너지를 지금 모으고 있는 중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지금 이 하락 추세선, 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후에, 돌파한 후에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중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보다는 이제 알트코인들 움직임이 새벽에 꽤 컸어요. 새벽에 꽤 컸는데 일단 이더비트 차트를 한번 볼게요.
이더비트 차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올라왔다가 반등이 나오고 다시 이렇게 쭉 빠진 상태입니다. 변동폭이 꽤 크죠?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일봉, 일봉으로 보면 우선 아직까지 이제 목표한 위치는 안 온 상태예요. 제가 영 점 영삼칠이 그 목표 위치라고 했었죠. 예, 뭐 거의 얼추 다 오긴 했는데 이제 보시면 어, 네 시간 봉으로 볼게요. 지금 이 자리, 지금 이때 이렇게 반등이 나왔던 요 자리, 이 자리를 계속 지금 두들기고 있어요. 두들기고 있는데 넘어가지 못하면서 이 오십이 평선을 돌파 못하고 지금 맞고 떨어지고 여기서 또 맞고 떨어지는 상, 상황이죠. 그래서 일단 특별하게 뭐 이더가 뭐 호재가 나오지 않는 한 이 목표치까지는 이제 빠질 거로 보고 있어요. 목표치까지는. 그래서 이 목표치 영 점 영삼칠 정도 되는 요 자리, 이 자리가 오면 일단은 비트코인을 추가로 십 퍼센트를 매도를 해서 이더로 이제 교체를 할 겁니다. 예, 이더로 교체를 할 거고요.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일단은 지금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대시 이더 차트를 말씀드릴게요. 대시 이더 차트 같은 경우는, 어, 이제 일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봉으로 보면 이것도 이제 목표한 위치까지 가려면 시간이 꽤 걸릴 거예요. 꽤 걸릴 건데 그 전에 이제 단타로 한번 청산하려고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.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물량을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요 정도 자리에서 이제 한번 정리를 이십 퍼센트를 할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단타는 거의 안 하는 편인데, 제가 이 단타를 할 때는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냐면, 제가 이제 여기 영 점 오에서 어, 일 대시를 영 점 오 이더일 때 그때 교체를 했잖아요. 했는데 이때 이제 일 대시가 영 점 칠 한 오 이더 정도 됐을 때 만약에 제가 팔고 이게 그냥 뚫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. 뚫고 넘어, 넘어갈 수 있어요. 요렇게 됐을 때 뭐 그래도 이게 괜찮다 하는 물량 정도만 다, 단기 매도를 하는 겁니다. 나머지 물량 팔십 퍼센트는 그대로 이제 홀딩해서 제가 원하는 최소 이제 일 점 오 이상에서 청산을 할 생각인 거고요. 물론 이제 단기 물량은 여기서 매도를 하고, 어, 다시 이더로 교-, 대시를 매도해서 이더로 교체한 다음에 제 차트를 보고 다시 이제 매수를 한번 할 건데, 뭐 만약에 조정을 받아서 매수할 자리가 돼서 매수가 하게 되면 thank you고, 아니면 말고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단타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어, 이클은 지금 제가 전, 지난번에 이클이 이제 한번 올라오면 이클은 정리를 해야 된다, 제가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드렸는데 지금 이제 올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클은 현재 제가 그때 이제 이 구간을 말씀을 드렸죠. 어디냐면 지금 현재 이제 이클의 위치가, 어, 요 자리, 지금 요 자리, 이 자리로 보인다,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. 근데 지금 보시면 이때 다른 점이 있어요. 이때는 이제 여기서 반등이 이제 한번 나오고 이 오십이 평선까지 올라왔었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는 이제 올라오고 강하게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그냥 바로 주저앉는 모습인데, 이게 안 올라올 수도 있어요. 안 올라오고 그냥 이렇게 주저앉을 수도 있죠. 여기처럼 바로 그냥 이렇게 올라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한 달 정도 밑으로 그냥 주저앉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클이 먼저 이제 상승을 할 수 있는데, 뭐 안 오면 상관없습니다. 안 오면 그냥 한 달 정도 더 기다렸다가 올라올 때 그때 이제 이클을 매도해서 다른 알트코인으로 정리를 할 거고, 만약에 뭐 조만간 여기까지 올라오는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일단 이클은 정리를 할 겁니다. 네, 일단 지금은 여기 차트가 좀 꺾인 것 같아서 일단 이클은 올라오지 않을 수도 있겠다, 이렇게 이제 보고 있어요. 이렇게 보고요. 어, 마지막으로 이제 도미넌스만 한 번 더 체크하고 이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지금 코인마켓캡, 아, 예, 들어왔네요. 보시면, 어, 도미넌스가, 예, 도미넌스가 현재 보시면 오십삼 퍼센트, 비트코인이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오십삼 퍼센트. 지금 뭐 오십삼 퍼센트보다 며칠 전에 이제 한 거의 오십오까지 올라왔다가, 예, 오십오 가까이까지 올라왔다가 좀 조정을 받은 상태인데, 도미넌스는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좀씩 좀씩 왔다 갔다 하면서 비트가 한 만 천 달러에서 만 삼, 사천 달러 그 사이에 올라갈 때까지는 같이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것이다. 그리고 이 도미넌스가 확실하게 이제 상승하는 시기는, 어, 비트코인 혼자 이제 그 이후에 전고점을 넘어가면서 비트코인이 혼자 상승하는 그 기간이 됐을 때 그때 도미넌스가 치고 올라갈 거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면 이상으로 이천십팔 년도 팔월 삼십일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